어, 실험해봐. 어, 차단해봐. 아, 아마 이거를, 아, 이거 이렇게 차단되나? 어디 이렇게 차단해야 되나? 이거를 삭제하면서 작성자 차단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한다. 목숨 걸어야 돼. 만약에 여기 안 뜨면 난 몰라. 어? 난 몰라매냐? 자, 자, 과연 여기 설정에 있을까요? 과연. 어머! 어머, 어떡해. 이거 안 나와! 이걸로 하니까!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아? <laughs> 아니, 이거, 아니, 이게 일, 아니, 이렇게 만들었어! 방송 채팅은 돼. 어? <laughs> 이게 뭐여, 이게. 아, 정말.